안녕하세요, 컴돌이입니다. 제가 요즘에 모자를 쓰고 돌아다니는데 추워가지고요, 편하기도 하고. 그런데 LG 그램을 사용하시는데 속도가 너무 느리셔가지고요, 저희한테 연락을 주셨어요. 그래서 여기는 제가 직접 간 곳인데요. 우선은 너무 버벅거려 가지고 뭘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C 드라이브를 확인하고 있는데 열리는 것도 한참이 걸리고, 보시다시피 SSD를 사용하더라도 용량이 얼마 남겨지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이거는 문제가 아니었고, 돌아가고 있는 게 한도 끝도 없어요. 거의 1, 2분이 지났는데도 뭔가가 계속 돌아가고 있고, 멋대로 움직이기도 하고, 하여튼 오류가 장난 아니었어요. 백업을 하려고 해도 제대로 인식되는데 인식이 잘 안 돼 가지고 애먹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는 제가 제 외장 하드도 바이러스가 걸릴까봐 가상 윈도우로 부팅을 하는데 바이오스 설정도 안 들어가요. <laughs> 그래서 굉장히 힘들었고요. 아마도 프로그램 충돌, 파티션 충돌로 인해서 이 모든 일이 발생을 했나 봐요. 그래서 바이오스도 들어가는데 한참이 걸렸어요. 단축키도 안 먹어가지고. 우선은 잘 해결은 했는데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이제 당연히 문제는 생기겠죠. 가상 윈도우로 진입했을 때는 모든 것이 정상적으로 작동을 했어요. 속도도 빨랐고요. 그래서 잠깐 뒤져보고 혹시라도 문제가 있나 없나 다 확인을 해봤는데 문제 있는 거는 이제 없었어요. 이후부터는 이제 바이오스가 잘 진입이 됐는데요. 아마도 어떤 충격에 의해서, 그러니까 프로그램을 너무 버벅이게 사용하다 보면 하드웨어에 충격이 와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CD롬이 인식 안 되고 이런 경우가 있는데, 몇 번 하다 보면 이제 인식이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저희는 이제 저뿐만 아니고 모든 기사분들이 외장 하드를 가지고 다녀요. 저는 특히 이제 IODD를 가지고 다니는데요. 여기에 저장만 하는 것만으로도 각종 윈도우 버전이든 뭐 자료든 다 설치, 백업 다 가능하죠. 이게 또 가상 CD롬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걸로 작업을 하게 되면 일반 CD로 작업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른 속도를 보여주죠. 컴퓨터 같은 경우는 이제 아예 케이블로 연결해서 하는 분들도 계신데요. 거의 속도는 별 차이 없어요. 아마 이거는 아실 거예요. 브랜드, 특히 LG 그램이나 삼성 같은 경우는 기존에 정품으로 홈을 사용하시잖아요. 그런데 순정 CD를 넣더라도 자동으로 LG 홈으로, 그러니까 홈 버전으로 선택이 돼요. 그리고 자동 인증이 돼요. 아마 그거 모르시는 분이 있을까봐 미리 알려주는데요. 그래서 브랜드 같은 경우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동으로 정품으로 등록이 되니까요. 이제 윈도우 10을 설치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속도도 빨랐고요. 안정감도 있었고 특별하게 어디가 문제다 이런 거는 발견되지 않았어요. 윈도우 10을 설치하고 나서 이제 각종 드라이버를 설치해 드렸고요. 제가 이제 윈도우 10 1809 버전이에요. 어제 출시한 최신 버전인데 그걸로 설치를 해드렸어요. 그리고 각종 드라이버는 자동으로 설치가 되겠죠. 그런데 사운드는 아직도 설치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운드만 별도로 설치를 해드렸어요. 이전에 버벅일 때 모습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었고요. 기존의 한글과 오피스는 사용을 하고 계셨고, 그걸 그대로 설치까지 다 해드렸어요. 현장에서 바로 진행을 했고요. 시간은 한 40분 정도 걸렸고, 문제는 그 20분 동안, 10분 동안은 바이오스로 진입을 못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헤맸었죠. 우선은 잘 해결됐고요. 앞으로는 문제없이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희가 설치를 해드린 경우는 추후에 원격 서비스는 1년간 저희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려요. 바탕화면에 넣어드렸고요. 앞으로는 문제가 없으실 거예요.